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선거철이 되면 다 같이 몰려다니거든요. 방금 전에 김문수 선배님 바로 앞에 한 시간 전에 연설하실 때는 지금 여기서보다 한 옥타브가 낮으셨어요. 야, 근데 여기 오니까 바로 그냥 하나 올리셔가지고 완전히 그냥 분위기를 장악하시네요. 여러분, 김문수 선배님을 향해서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우리 여성 대표분들이시죠? 여러분께 아마 어떤 제가 대표가 되면 어떤 제도적인 약속을 하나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사실은 그런 것보다도요, 아마 앞에서 다른 예비주자분들이 이미 비슷한 말씀들을 다 하고 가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성을 남성 앞에 세우고 대한민국을 진정으로 성숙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진정한 원동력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수제 폐지할 때 맨 앞장섰던 거 기억하세요? 네. 제가 서울시에서 처음으로 부시장 중에 여성을 임명했던 것 기억하세요? 네. 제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과 함께 정치했지만, 물론 남성분들도 의리가 좋지만 저는 여성분들이 조금 더 의리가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왕 박수 치실 거 화끈하게 하시죠. 저도 옛날에는 신혼초에는 대한민국 전형적인 남성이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마음이 변한 게 원인이 어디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저는 딸만 둘입니다. 딸 키우면서 점점 점점 마음이 마음이 양성이 함께 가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 진심이 느껴지세요? 네. 제가 지난 지방선거 때도 그렇고 공천 비율을 보니까 여성 공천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전후 되죠? 그런데 당선 비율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 보면서 역시 경쟁을 거치는 분야에 관한 한 시험을 보든 선거를 하는 여성이 훨씬 더 유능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 가지고 계속 가면 되겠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의 앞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내년 선거 중요하죠? 문재인 정부 정말 이제는 국민들이 실패한 정권이라는 걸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걸 온전히 우리 것으로 가져오려면, 그래서 다음 선거 때, 다음 대선 때 정권을 되찾자 그러면 내년 총선이 제일 중요하죠? 이겨야 되죠? 제가 지방도 좀 다니고 민심을 좀 들어보니까요, 정통 보수 세력만 결집시켜서는 내년 총선이 정말 수도권은 어렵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운데 중도층을 좀 가져와야 하는데 어떤 주자가 당의 얼굴이 되고 간판이 돼야 이게 가능한 미션이 될지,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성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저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이미 시간이 다 됐다고 신호가 와서 더 이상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내년 총선 반드시 승리해서 정권 재창출 함께합시다! 조세훈 동의의 하나의 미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